내가 너무 빨리 보았나 봐.
아니야, 너무 늦게 모아놓은 것 같아.
야, 오늘 김명운이 있네?
아, 왜 또? 지가 오랜만에 하는 거면서.
아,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 나 오늘 한 4일 연속으로 한 건데 뭔 소리 하는 거야, 명운아.
나 어제 했어.
명운이 컨디션 좋나 봐. 목소리가 좋네.
왜 그래? 컨디션 좋아야지. 쉬고 왔는데.
어, 제주도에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왔나 봐.
많이 먹었지.
뭐 먹었어? 흑돼지 먹고 왔어?
어, 흑재호 먹었다.
어허?
흑명은 아니야?
<clears throat>
아, 장아.
어?
그래도 내가 일장이는 못 먹었어. 돈이 없어가지고.
난 뭔데?
소.
어?
소잖아, 이제 너는. 돼지급 넘어섰어.
오, 근데 리버 좋은데?
어, 이거 맞아?
오.
오! 폰 뭐야? 왜 그래, 점중이 형.
야,
와,
와,
태워, 태워, 형,
와!
뭐야?
태우자, 태우자. 태우자.
와!
오!
와, 아, 뭐야?
아, 근데 드라 뭐야.
어어어, 뭐야?
아.
여기 위에다가 zealot 한번 해봐.
그래.
어, 그렇지.
그럼 언덕에다 딱 two reaver 내리고.
그 위로 올라가가지고 리버 한번 해가지고.
그치. 언덕 위로 올라가면 되지. 아! 아, 아, 아.
아, 돌아왔구나.
아, 이 정도면 잘했어, 이 정도면.
어, 근데 vulture 많이 잡긴 했어.
그래, 그래. Stargate 다시 찍고 한다고, 윤중아? 이거?
아, 안 나가?
아, 아니야. 윤중아.
pylon 막혀가지고 못 뽑아.
고생했어. 그래.
그래.
아쉽네. 레이스 안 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레이스를 해가지고. 윤중이한테 회초리 좀 날리라고? 뭔 회초리를 날리냐. 그럴 수도 있지.
이 와중에 형, 점중이 형 배민에서 삼선볶음밥 주문 중이다.
아, 무슨 소리야. 씨발 처말렸는데 지금 울고 있는데.
삼선 볶음밥 좋지?
미안해 미안해. 아니, 다음 게임 이길게. 미안해.
아니야. 볶음밥이나 먹어. 괜찮아.
아, 이기고 먹어야지. 이기자 우선.
그럼 뭐 단식해?
이기고 먹겠다고 무슨 단식이하고 내가 못 이긴다는 소리야.
그냥 먹으라고, 윤중아.
이긴다고.
뭐 언제부터 그랬다고. 너 또 카메라 끄고 캠 끄고 먹으려고? 몰래?
아, 아니.
더 해보시지?
말이 안 되지 이게 막히면.
막으면 말이 안 돼. 일장이 12합이야.
아,
와, 오버풀 한마당? 근데 이거 역서치라서 일장이도 늦게 보면은 이렇게 한 방 있을 수도 있어. 한 6링에서 8링 정도 밖으로 빼놓으면은 통할 수도 있어요.
12풀인 줄 알고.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밖에 링 걸리나 설마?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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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걸리네 이게. 아, 이런 대각인 줄 알겠다.
아, 씨. 아니야, 아니야. <laughs> 7시를 봤는데?
7시 5분 왔어, 7시 5분.
아, 그러네. 아, 맞네.
아니, 12풀인 줄 알아가지고.
이러면 그냥
그래도 이거 후속링만 안 보여주면 돼.
오.
아, 이러면은 그럼 아예 안 들켰어야 됐네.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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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 사링이 안 들키잖아. 이제 앞마당에 드론 붙이면은 12%라고 쬐나 보다 생각한단 말이야.
아.
이거 노리는 거야 그냥. 아, 링을 밖으로 빼놔가지고 이거 안 속겠다. 그래, 성큰 짓는 거 보면 드론이란 말이야. 이거 드론 찍을 거란 말이야 일장이.
오. 아, 제발.
그래, 이거 이 심리전이야.
와, 링 찍으면서 sunken 개심리전이다.
그래, 성큰 취소해.
와, 미쳤다.
지금 다시 취소해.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와.
아, 취소하지 그냥.
아.
그래, 드론 나왔다고 일장이.
드론 나왔어, 드론 나왔어, 드론 나왔어, 드론 나왔어.
그래, 가. 이제 가야지 민철아. 이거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가야 되는 거잖아.
와, 개심리전.
자,
아래로, 아래로, 아래로. 아, 이제는 들켜도 되나?
아야, 빨리 가야 돼. 그래, 그렇지. 이거야.
이거
이거다.
와.
그냥 밀 것 같은데, 이거는?
강 밀어, 강 밀어, 강 밀어.
이거를 막히면 말이 안 되지. 이게 막히면.
막으면 말이 안 돼. 드론 이렇게 쬐는데. 그냥 막 과감하게 싸우면 돼.
근데 어택당만 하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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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와하.
김민철.
와, 와, 미쳤다.
나이스! 김민철 병.
이거 이게 되네?
아, 오늘 민철이 형 저저 2승.
심리전이 너무 좋았어, 이거.
야.
야,
야,
미쳤다 진짜.
오케이.
와, sunken 깔려 심리전 미쳤다.
어허.
링 다 숨기고.
와, 민철이 형 오늘
이야, 씨.
와.
아하하.
그냥 아무거나 해요, 형. 아무거나 해도 아까 뭐 잘하더만.
아쉽네.
이렇게 막아도 된다 생각했나?
셋이 잠깐만.
나이스.
아!
아,
아, 잠깐, 진짜 모른다, 이거. 아, 오늘 민철이가 한번 해주나?
아이고야. 오케이. 김민철 대 조일장 거의 자 애결 왔습니다.
민철이가 해주나?
보쌈은 너무 헤비한데. 아, 이거 스폰 이기면 보스, 이거 스폰 이긴다고 생각하고 보쌈 시켜 먹을까?
늦게 자면 되지. <laughs> 아니, 왜 그거랑 뭔 상관이야. 뭐, 너, 그래, 뭐 돈 걱정하면서 사는 사람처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계속.
형 뭐 상관없잖아.
아, 나도 걱정하는 사람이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뭐 한 달에 뭐 5천만 원 벌다가 4,500 벌면 걱정이 돼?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상한 또 프레임 씌우네. 형 때문에 풍이 안 터지잖아. 나 풍 받고 사는 사람인데. 지단이가 101개 고맙습니다. 4시간 만에. 아,
4시간?
진짜로 리얼 팩트.
야.
101개 고맙지.
아, 4시간이라니.
오,
내가 진짜, 와, 나 진짜 방송할 때 프로리그 아니면 나도 뭐 받는 게 없어.
아, 나도 방금 터지길래 진짜.
근데 모든 스타 BJ가 그런 거 같아. 우리가 아, 맞아.
아, 요즘엔 좀 그래, 맞아.
우리가 그 정통 스타 BJ들은 어쩔 수 없어.
다들 그래, 요즘. 다 프로리그에 쏠려가지고 우리는.
맞아, 맞아, 맞아. 어쩔 수 없어.
그 와중에 윤중이 신기하긴 해.
선이다.
윤중인.
101개 터졌어. 아니 아까 101개 그 뭐야 강퇴 안 하니까 101개 쏴주시네. 아유, 지단에 고맙습니다. 잘 지내봅시다.
어, 우리 또 역서치 오버풀 하려고 그러나? 했으면 좋겠다.
어? 일장이가 오버풀 아니야?
구드론.
아, 장희 형은
아
미라손님
구드론.
이거 구드론이구나.
62개 선물
아, 구드론이구나.
어, 우리 또 오버풀이다, 형.
감사합니다.
어? 이런 빌드
썩살아라.
아이고 미라손님 웅이개 고맙습니다.
개먹은 거 아니야 형? 개먹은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닌가?
어때, 명운이 형?
감사합니다.
대각이라서 오히려 12투 같은 게 더 좋나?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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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좋아. 무조건 이게 좋아.
그치, 좋지.
무조건 좋아? 오케이.
오플 좋았다.
빙글 돌아가는.
12풀이 더 좋긴 해.
약사 야크샤님 62개
대각이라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고 야크샤가 웅이게 너무 고맙다.
힘내십시오 정통 스타 BJ 형님.
아이고 그래 우리 정통 스타 BJ들 힘들어 요즘에. 아 진짜 이렇게 챙겨줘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와, 근데 이 빌드만 계속하네.
그러게.
이게,
아 형들 미안해. 아, 배달 민족 보느라 자막 안 바꿨네. 미안해. 아 진짜.
이게 약간 역서치로 오고, 만날 때랑 안 만날 때랑 뭐, 빌드가 달라지나?
아 미안해. 미안해.
초파TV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후기 읽어보느라 죄송합니다.
아이고
명운이 귀엽네.
100개 감사합니다.
신기하네.
100개 감사합니다. 팬가입 고맙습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방이 형 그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요. 뭐 그냥 뭐 무난한 운영이 될 것 같은데 12풀이 좀 더 좋을 것 같긴 했거든요. 근데 그래도 예, 12풀이면은 드론이 잠깐 나와야 되는데 오버풀이면 드론이 아예 안 나와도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개맞춤?
예, 뭐 비슷합니다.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더 좋다고 볼 수도 있어요. 드론이 안 나오니까.
아이 빌드 먹었다. 그래 그럼 보사 먹자 야. <laughs>
<laughs> 뭐 맨날 뭐 써먹는 것 같아.
아, 나 보쌈 먹으려면 진짜 고민 오지게 해야 돼.
아 지성아 웬만한 대기업보다 잘 먹어서 이 새끼 존나 또 엄살 부리네. 이런 시청자들한테 거짓으로 방송하면 안 돼.
아, 나 진짜 아까 햄버거 하나 시켜 먹는데 진짜 벌벌 떨면서 먹었네.
아 이 새끼 존나 거짓돼서 진짜 이 새끼.
와,
아니 지성이 오버한다.
아, 진짜.
맞죠 명훈이? 오버. 아
아, 햄버거 벌벌은 아니잖아, 지성아, 넌.
아니야, 진짜야.
지성아 지성아.
근데 윤중아, 너 뭐 보쌈 대짜리 시켜 먹어?
아 진짜 무슨 소리야.
<laughs> 아, 그건 아니야?
아니야.
아니, 보쌈 족발 이런 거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지성이 더 아니 김지성 그래 너도 건물주잖아. 월세 받아먹잖아. 이 새끼 존나 이 새끼
너도 건물주?
너도?
건물주잖아 너.
너도?
야, 여기 나 빼고 다 건물주다. 아니, 어떻게 건물주가 이렇게 많아?
아 김지성 이 새끼 아니 뭘로 너는 무슨 건물인데?
아이, 없어요, 저는요. 아,
아 있다고 이미 시청자 형님들 다 솔직하게 얘기해 주셨는데.
지성이.
아니 그거 다 오픈해. 왜 시청자님들한테 거짓말해서 뭐야 이 새끼.
있어야 있다 하지. 없는데 어떻게 있다 해.
그러다 고소당해. 없다고 하고 그 별풍선 받는다고 없는 줄 알고 쌌는데 있으면 너 고소당한다니까?
아, 씨.
뭐라고요? 이번 달 김지성 별풍선 7만 개 20일 동안 방송에서 그럼 500만원?
아이고?
야 진짜 이씨.
와, 형은 거기에 공 하나 더 붙었을 거 아니야.
야,
형아 그러면 안 된다.
공 하나만. 아, 그래, 공 하나 더 붙지.
거짓된 방송 안 돼. 썸 시켰어. 오케이.
좋겠다, 좋겠어.
저희 집에도 하나만 시켜줘요, 형.
윤중아, 나도 좀 시켜줘.
아니 이거 스폰 먹으면 다 5,000개씩이잖아.
주소 보낼게.
어때? 우리 뽀방이 없잖아.
예.
아 존나 좋다 진짜. 뽀방도 다 풀리고.
아, 우리는 5,000개도 만족이긴 해.
인정.
윤중이 빼고.
자,
비 오나? 아, 비 오네. 오네.
아, 밖에 비 온다던데?
비 묻었네. 예. 아니야 다오야 아니야.
계속 비 올걸 이제? <coughs>
와 근데 진짜 좋아 보이긴 한다 상황이.
진짜 좋긴 한데 조일장 쪽도 나쁘진 않아 지금.
lair도 터져 있고. 아 그래?
저글링 살려.
살려, 링 살려.
아, 제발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좀.
<clears throat> 어, 많이 살았다.
다행이다. 하나밖에 안 죽었어.
하나밖에 안 죽었어.
살아야 돼.
아,
하나 밑으로 빼 저거 그냥. 아, 근데 이게 조일장 일장이도 앞마당 바로 펴지고 뮤탈이 계속 찍힌단 말이야. 드론이 많아서.
예. 오, 오버, 오버?
어? 오버 잡았다?
Overlord 좀 더 해야 돼.
잡을 수 있나, 저거?
아닌가? 아 점사 좀 애매한가?
점사, 점사!
아,
점사 해야지!
나이스.
나이스!
이거 큰가요?
나이스.
큰가요?
그치?
개 크지 이거! 엄청 커. 일장이 그래가지고 화나서 저글링 꼬라 박잖아.
어, 링 좀. 어, 오버.
아 근데 모르겠다. 왜 이렇게 빡세지?
아, 바로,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닌가?
이러면 좀 괜찮아졌어.
이득인가?
아니, 아까 우리가 당했던 거 조심해야 되지 않아, 이거? 또 하나 까는 거?
그래가 여기 위에 스포 피 많이 까줬잖아요.
별로 안 까졌어 이 정도면.
아 클릭 아니, 별로 안
하나 더 지어야 되지 않아, 근데?
아니야 아니야.
까졌네. 아니 투가스 파는 거 오버 아니야?
4스포까지밖에 안 해야지. 아니야 오바 아니야.
<laughs>
가스는 오버 같은데?
뮤탈피도 빠졌잖아 씨.
어.
여기서 저글링 좀 안 나오나? 아, 하나 더 짓네.
아, 근데 본진 스코어 위치 개 좋다. 아, 난 짓는 게 맞는 거 같은데?
하나 더 짓는다 우리. 그래?
그래 지어야 돼. 아까
어, 아까 똑같이 이렇게 민철 형이 죽였잖아.
그래. 아니 미네랄 물고 있는 거 C 좀 눌러서 그렇지.
맞아 그래 취소.
넣어두고.
본진에 여기 그냥 spore 하나 더 지어. spore 왼쪽에 하나 더 지어.
어,
spore 왼쪽에 그냥. spore 왼쪽에 하나 더 지어. 그렇지. 여기 하나 더 지어.
아 드론 새끼가 방해해서 못 지었어.
아, 아, 아,
가스 쪽으로 빼 다. 가스 쪽으로 빼고 일단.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째 spire만 안 깨지면 되지 뭐.
아, 드론 좀 빼봐 일단. 좀 천천히 파도 돼 민철아.
나이스 죽었어.
오케이. 네 마리.
어?
오케이.
취소?
아, 취소 괜찮아.
아. 내 말이라 취소한 거 같은데?
어제 뮤탈 나오니까?
3유라서.
나이스. 방금 안 죽었다 드론?
앞마당, 앞마당. 우리 상대 앞마당, 상대 앞마당. 드론 하나만. 아우, 까비.
되나? 어, 오바 아니야, 이거?
아 이득 볼. 아 근데 이거 오버 아니야?
아, 안 되는데.
지금 ling만 다 꽂고 같은데?
오반데, 오반데. 오반데.
ling 살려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3뮤탈 이거 공중에서 때리는데?
오반데.
민철아 왜 이렇게 오버하니? 아 이
어,
상대 드론 안 쬐잖아.
개.
이러면 우리 그냥 빼고 운영해도.
괜찮을 거야.
아니.
아, 씨.
우리 뮤탈 찍었을 거 아니야.
찍은 거 같긴 해. 어.
이거, 어? 꼴찌?
아, 육스콜지 이거. 아, 저글링이 털리는데.
아, 이걸 저글링 어떻게 뭘로 박아? 뭐 나오나?
아니, 크루즈 형님이 나온다고?
아씨.
본진.
아, 본진 이저글링. 아, 지겠는데?
아.
불리하다, 이제는, 뭔가.
오, 근데 잘 비볐다.
와우, 본진도.
나이스.
아!
아이, 아깝다.
씨.
아.
씨, 개 아깝다 진짜.
아, 앞마당도 가스 한 마리야. 일부러 한 마리로 파나? 미네랄 없어서.
아니야, 아니야. 아까 빼다가 이제 다시 넣어야 돼.
아, 뮤탈 6콜즈 어떻게 됐어? 다 죽었어?
아니야, 그냥 오버에 다 박았어.
아, 오버로드.
아.
오버 2개 잡았어. 이런 별로 안 좋다. 이게 진짜 구레어도 괜찮아가지고 스포 운영한테.
아, 보통 시켰다고 왜 항상 음식 시킬 때마다 좋은 게임이 안 좋아지는 거야. 씨발, 이거 자만하면 안 된다니까, 이래서.
아, 이거 본진 온다.
저번에도 다 이긴,
우리 원스포여가지고.
아, 저번에도 다 이긴 줄 알고 족발 반반 시켰다가 존나 비싼 거 역청당했거든요. 아!
아.
좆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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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아, 이거 날아가지도 못해 저글링 때문에.
아, 왜 이렇게 잘해, 장기호. 아, 제발, 제발, 저건 살려야 돼. 오.
나이스. 아, 들어가.
아.
이거, 그냥 올인 때려야 되겠다. 이거 어쩔 수 없다.
나이스, 이건 좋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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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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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대로 가봐, 그대로 가봐.
잠깐만!
어?
끝내, 끝내!
쭉 가봐.
잠깐만, 어?
나이스! 뒤잡아야 돼! 아!
아, 잡아서 끝났는데.
아! 오!
아니, 근데 이것 때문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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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 잡았어, 잡았어,
많이,
아직, 아직!
잡았어.
아니, 이것 때문에 많이 따라온 거 아니야, 그래도?
그쵸?
이것 때문에?
그치.
이겼어!
어?
잠깐만! 아니, 진짜 이거.
아니야, 이거, 이대로
아씨, 이기진 않았다. 이기진
오,
빼면, 그렇지.
않았다.
아니, 이러면 많이 따라온 거 아니야, 형? 많이 잡아서?
그치.
아, 근데 가서 끝내야 될 것 같아, 나는.
아, 진짜?
어, 근데 장희영 드론이 없는데?
아니, 인구수가 지금 똑같아.
자기 업을.
스포가 박혀있는 상태에서 인구수가 똑같으면 괜찮잖아.
아, 업을 안 찍었나?
우리는,
조일장? 업 찍었냐, 안 찍었냐, 그것 때문에 모르겠어.
아, 우리 갈라 그러나.
아, 링 돌리기, 아, 링 돌리기, 아.
아, 저글링.
일장이가 뮤탈업 안 찍었으면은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되거든. 유리하거든. 그러면
근데 가만히 안 있는다.
아, 저
찍었을 거라 생각하니까 원래는 찍거든.
아, 뮤탈 많은데?
저글링 휘둘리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우리가 스콜지로 보면 오케이, 하나 박았고 스콜지로.
본진, 링.
아, 문제 링이 빡센데 4저글링인데, 아.
아, 씨.
아니, 가스 쪽으로, 가스 쪽으로. 오오오.
어? 방금 스포를 때렸다, 슛으로?
오, 오늘 잘 살렸다. 와,
오, 다 살렸어.
방금 슛으로 스포 때렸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잘 살려?
야, 이거 그냥 천천히 해도 되지 않아? 민철아 이러면?
아, 이거 할만한 거 같은데. 지금부터 드론체도 유리하고 그냥 수비만 해도 이겨. 지금. 근데 정찰이 안 돼서 몰라서 그렇지.
몰라가지고. 업을 하.
어, 인구수 우리가 역전했다?
이거 갈 것 같은데 민철이?
아, 근데 상대 뽕뽑기인데. 아, 드론체네? 가야겠다.
어, 스코치, 스코치, 오.
그러니까 이게 우리는 상대 업그레이드를 찍었는지를 모르고 상대는 우리 드론 찍는지 뭐 저글링 scourge인지를 몰라.
아, 우리 무조건 가는 거네요. 올컬지 찍고 있어.
그럼 가는 거야, 가는 거야.
업그레이드 안 됐고 상대.
상대 scourge 없다?
아니 상대 업그레이드가 이렇게 늦게 된다는 건 늦게 찍었다는 거네. 안 찍었거나.
뭐야, 우리가 찍었는데?
우리 방업 됐어요. 우리 방업 됐어.
아, 이겼다.
우리 방업 됐어.
아니 우리가 방업이 됐네.
아, 뭐야.
뭐야?
아, 이겼다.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무조건 이겨.
방업 존나 크잖아.
scourge 있잖아.
그치?
아니, 방업 안 돼도 이겨.
어이.
이거는 scourge 있잖아. 나이스. 이겼다.
와.
와.
아니 몰라.
컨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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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하면 이겨.
컨 안 하면 져. 컨 안 하면 져.
컨 하면 이겨. 이거
컨도 좋아. 컨도 좋아.
안 좋았는데 이겼어.
어. 어.
이겼어, 이겼어. 나이스.
오케이, 저글링까지.
이걸 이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프로리그 승리. 김민철 0패로 10 캐리.
와, 민철이 형, 와.
이야 김민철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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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rd carry.
야.
5승 0패야? 민철이?
오. 와.
4승 0패가 아니라?
와, 슈퍼 캐리인데, 그냥? 오.
와.
야, 내가 제자도 잘 키웠다.
와. 오늘 멤버 존나 잘 뽑았다. 스벌 웅진저그 두 배.
인정, 인정. 존나 잘 뽑았다, 진짜.
오케이 오케이.
근데 퀸피셜 제자를 잘 키웠다?
뭐 그냥 드립 친 거지 뭐. <laughs> 아, 민철이가 또 너무 잘하니까 스승인 척.
아, 우리 제꿈님. 아이고, 역시.